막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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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고리.
아, 안녕하세요. 어, 예? <laughs> 71억 건너뛰셨는데?
네, 102, 102, 102, 101이었는데.
모르겠어요. 그냥 이기니까 점수가
몇 점 올랐어요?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한 90점 오르셨?
듬뿍 올랐어요. 듬뿍.
계획대로 움직여요.
인가?
문제가 생기면
왼쪽 오시죠 형님들.
네, 트레이서 보여주세요.
좋아요.
트레이서 보여주세요.
네.
멘탈 잡는 트레이서.
올.
지기 힘들다 이 판. 빼박.
A다. 아열.
A다. 오, 갈골 빠졌어.
오케이.
네, 공게이지 공게이지.
저기 한조 있어, 저기 한조 있어, 저기 한조 있어. 루시우 반피.
한조필.
자리야 컷.
아리아 필 반.
리퍼컷.
메이 컷.
뭐야.
공게이지 공원 공원.
한조 조심.
아, 한조 나갔어요. 나갔다고 해야 되나? 빠졌네.
우리 나 이거 왼쪽 먹고 있을게. 여기 왼쪽, 여기 왼쪽, 왼쪽, 여기 왼쪽에.
루시오 컷.
오케이.
정면.
거점에 간다 이거. 거점 간다. 나 거점 내려갈게 이거. 한조 거점, 한조 거점, 한조 오른쪽, 한조 오른쪽.
아, 잠깐만, 튕겼어.
오! 화살 맞았어요.
이걸 킹조가?
튕겼어, 튕겼어.
이건 어쩔 수 없다. 킹조 이거.
오, 예상 잘했다.
루시우님 잘 가요. 이걸 루시우가?
오.
아 씨발 무빙 족됐네. 아 아깝다.
저기 리퍼 뽕이면 다 죽어서.
야 우리 자리야 잠수인데? 뭐야?
공백님?
야 3인큐 뭐해?
그러네요.
공게이지 공게이지
잠수네요.
아 3인큐?
채워야지.
3
3인큐지만 잠수는 저희도 모릅니다.
뭐야?
이 친구 뭐야? 아! 여러분?
뭐야?
여러분
아니?
아 진짜 뭐야 이거?
난 킹조한테 죽은 게 더 억울한데.
이걸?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아 빨리 오시길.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싸울 수밖에 없어.
아니 이 게임을?
왔어 왔어 왔어.
아!
대역죄인 왔다. 대역죄인.
아, 죄송합니다.
대역죄인 떴다.
이거 부담 모이면 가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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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모이면 가자.
아우, 튕겼어, 씨. 아, 내 공게이지.
헐, 메이가 이걸?
우리 지금 계속 하나하나 잘린다 이거.
아, 님들 진짜 죄송해요. 진짜. 이건.
에이, 18. 망할 메이.
아, 죄송해요, 님들.
가자, 우리가 하나 더 많은데?
킹조, 킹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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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잠깐.
가라.
와, 이미, 아, 날 이미 보고 있었어. 날 이미 용의 눈으로 보고 있었어. 아, 몰라, 혼자 안 가, 이제. 팀이랑 같이 갈 거야.
아, 한조 2층, 한조 2층, 한조 2층, 갓도 2층.
메이짤 메이짤 메이짤.
한조 킹조.
거점마 거점마 거점마.
갓도 2층.
님들, 죄송합니다.
아이고, 갓도 2층 내려왔어요.
아우, 씨.
오케이, 죄송합니다.
드디어 킹조에게 복수를 했다.
아, 저도 진짜 죄송해요, 진짜. 아, 튕겨가지고, 씨.
메이 헤드 조심. 잘 써요.
APL.
오른쪽도 내 오른쪽 돈다 이거.
어, 거점 맞아, 거점 맞아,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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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살려줘.
확인 확인 확인.
와, 나 지렸다, 진짜. 다 뒤졌어.
아나컷, 아나컷.
자리야 보자. 자리야 자리야.
맥크리,
다 뒤졌어, 다 뒤졌어, 다 뒤졌어, 다 뒤졌어.
맥크리 저희 쪽.
메이 이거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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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천천히 잡아도 돼.
필. 맥크리 다운.
천천히 잡아도 돼 이거.
맥크리 다운.
싸늘한 죽음을 맞이하게 해주자.
천천히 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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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
두드려 패, 두드려 패.
아, 기만하는데? 내 공기지 어디 갔어?
그다음에
젠야타, 젠야타.
호그가 나한테 캐릭터이니까 바꿨다.
저기 야타 나왔다. 야타 한조 빠지고.
아, sorry, sorry, sorry.
여기, 애들 여기.
폭탄 날랐다.
저기 3지원, 저기 3지원 3지원이야.
야, 내 쪽, 내 쪽, 내 쪽 살려줘!
아, 필인데 진짜 진짜 필.
차려, 차려, 차려.
다 모았어.
메이 온다.
에이, 꿀잡.
메이 뿔장, 나이스 샷.
개꿀잠.
아이고, 죽을 뻔했네.
예.
아, 다행이다.
아, 예.
아, 공배님 thank you thank you 와주셔서.
아우, 진짜 죄송해요, 진짜.
아,
우리 팀에 부배 있어요?
아니, 튕겨가지고 컴퓨터가 갑자기.
<laughs> 팀에 부배 있대.
원충이 또.
마음을 비우면 행복해져요.
아나 왼쪽 위에 있을게요.
오른쪽 트레이서.
그래.
플래시 옆으로 빠지고.
파라.
예. 아, 이거
아, 저 방벽 없어.
메이 왼쪽 혼자 있어. 메이 왼쪽 혼자 있잖아 이거.
갈골 빠졌다.
트래필.
메이 여로 빠졌거든요 이거.
어우, 뛰었어, 개새끼.
트래필. 트래필.
파라 나왔다 저기.
트레 다운.
저 아나가
아, 루시오 이속 너무 빨라.
뭐야 이거 자리야 입장경기.
여기 자리야 개 2대1.
아, 메이 메이 메이. Help me, help me.
Oh shit, oh shit, oh shit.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메이 무빙이 왜 저래? 못 맞추겠어.
됐어요.
가봐요.
네, 가버려.
아이고.
파라 위에 프리 딜.
파라짤. 좋아요.
이거 아나님 라인 케어 가능? 라인.
아, 총알 한 번만 더 있었어.
여기 옆에 메이, 여기 옆에 메이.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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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호그 왼쪽.
오른쪽 메이. 오른쪽 메이 루시오 맥크리.
나 내려왔어, 내려왔어.
다 있다 여기 여기.
해 빠지고.
다 모았어요.
아, 근데 나 잃어버렸다, 예.
Help me!
아,
Help me! Help me! 하나! 아, 아.
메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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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커.
죽는 줄 알았네.
오른쪽 파라 있어요, 님들.
파라 어디세요?
파라 오른쪽 그 끝에 그.
알려줘요.
이거 팔아, 정신이야, 이거.
갈고리 빠졌어.
이번에 공격 한번 잡게요. 이번에 공격 한번 잡을게요 이거.
자리하고
오른쪽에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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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가져갈게 이거.
오른쪽에 맥클 있어요, 님들.
내가 바라던
거점 오른쪽.
어, 이거.
파라도 있네요, 거점에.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정면, 호그도 개피. 자리야도 개피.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거점 하나.
망치 한번 날려요.
알아 알아.
어쩌면 뭐 있어.
아 이거 나 이거 오버했다 이거 미안해.
맥크리, 맥크리.
나 불붙었어.
이거 나노리퍼 하면 돼요.
자.
네, 이거 힐
없어요.
무법자가 준비돼.
받으러 갈게요 아나님.
아나님 궁 있죠? 저 궁 있어요.
네.
뭐 정크 나왔네.
아나님 왼쪽.
네, 봤어요, 봤어요.
정크 나왔어요.
확인 확인. 아 EFFECT 있으면 메타 터질만 하죠.
아, 저 어떻게 맞춰?
하나, 둘, 셋, 고고고고고고.
아, let's go let's go.
뭐야, 왜 없어?
석양 어디야?
아 이거
아, 진짜.
어디가?
아, 야, 얘 거점에.
확인 확인.
아, 거점, 저거.
나 파라 나 거점 거점 갈게요 거점 갈게요.
없잖아.
알아가?
파라 파라 바피 파라 필 파라 필 파라 필이요 님들.
아, 중력 사탄에 죽었어. 진짜 굴욕적이다. 저 2뎀씩 들어오는 거예요.
Oh shit, oh shit, 자리야.
망치 오케이.
어, 지오 빡쳤나 보다. 틀어놨나.
점수 2대 0.
기분 나쁜 걸.
<laughs>
작전 개시.
이거 저기 조합 200인데 이거 파르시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오케이, 오케이. 제가 메르시. 아.
오케이, 파르시 한번 돌리자. 파르시 한번 돌리자.
아니야.
내 거야, 메르시 내 거임.
나한테 오지마. 나
그러니까 맥크리한테 붙어 있어요 그냥 이거.
트위치 할 거야.
맥르시? 맥르시?
맥르시 가자.
파라 솔파라 냅두고?
네, 맥르시.
맹글씨?
파라는 그냥.
오케이, 오케이. 파라는 그냥 혼자 살아래.
이거 거의 핵 도와주는 것 같은데?
아, 위도 있다.
바스티온 정면, 바스티온 정면.
오우, 쉣!
바스티온 오른쪽, 바스티온 오른쪽, 바스티온 오른쪽.
라인이 맞아봐요. 잠깐만, 나가봐. 나가, 맞아!
됐어, 됐어?
아, 됐어, 됐어. 에너지 찼어.
아, 오케이. 들어간다.
손에 불 붙었다.
봐봐.
거점 먹고 오세요. 천천히.
거점 먹어, 거점 먹어.
방벽 앞으로, 앞으로, 방벽 앞으로. 전진, 전진, 전진.
전진, 전진, 전진.
전진하라, 전진하라. 노르망 대상 유탁.
방벽 깨져, 방벽 깨져, 방벽 깨져, 방벽 깨져.
노르망 대상.
방벽 준비, 방벽 준비, 방벽 준비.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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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전진하라.
아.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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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빠라밤빰 빠라밤빰. 가라. 따다다당. 으악!
<laughs>
나는 죽었지만 우리 팀은 살아있다.
아, 이제부터 죽을 것 같은데. 이렇게.
우와!
떴네.
다시 해볼까?
오케이, 메르시 thank you.
좋아!
에, 빼자 그냥. 아, 메르시 안전하게 빼자 이거. 아, 예, die.
메르시 다이.
아, 살려줘!
와, 진짜 완전 전쟁터야. 막 폭탄 날아오고 막 기관총 있고. 아!
님들 저 파티 좀.
아, 잡았어, 잡았어.
킹스티온을 조심해.
죽어요, 죽어요, 죽어요.
그는 어디에나 있어.
아버지 태어 날아와요!
파티 좀, 파티. 아, 따로 죽으면 파티 못 먹어.
시메트라?
졌다. 이판 역전각이다.
빛이여, 실체가 되어라.
아하.
아, 겐지 실망이.
안녕하세요.
아, 겐지 실망.
시스턴이에요.
바이.
호호막 호호막.
아이고, 우리 부활 좀, 부활 좀, 부활 좀.
당신에게 보호막을 걸었어.
나 살려줘. 나 살고 싶어.
네, 바꿔, 달려있어. 또 돌아가.
아, 시스턴 지지기. 히. 부들부들해요. 폭탄이에요. 피하세요.
내 감시포탑이 파괴됐어.
아하! 정면으로 맞췄다. 럭키.
누구야?
아, 합시다.
최고의 플레이. 모두 발사!